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수소수 생성기입니다. 수소수 생성기. 뭐냐면 우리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했었는데 유해산소라는 게 사람한테 진짜 안 좋잖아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활성산소가 생길 그런 환경들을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거예요. 휴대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한번 충전하고 나오면 밖에서 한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를 쓸 수 있어요. 삼 분이면 되거든요. 에이치 투를 누르면은 수소수 생성이 되고요. 오투를 누르면은 소독이 돼요. 물론 소독한 물은 마시면 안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생수병을 같이 들고 다니면서 이거를 가지고 수소수를 만들어서 그때그때 먹어버릇해요. 왜냐면 자주 물을 안 먹는 스타일이라 일부러 좀 물을 먹어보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소수 생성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방금 삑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러면은 수소수가 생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바로 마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정말 중요한 게 물이잖아요, 물. 심장으로 들어왔다 나갔다는 게 피인데 그 피를 만들어내는 게 이제 물인 만큼 어떤 물을 먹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당연히 물이니까 맛은 뭐 다른 거 없겠죠. 근데 조금 더 입자가 부드러워져서 그런가 약간 포카리 먹는 느낌이랑 조금 비슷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흡수가 잘 된다? 흡수가 잘 되는 느낌? 그런 느낌 정도는 딱 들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포르쉐, 지금 포르쉐 엔진오일 갈 때가 돼서 제가 데일리로 타다 보니까 한 달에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타요. 지금도 보니까는 이번 달에 사천구백오 킬로미터를 탔네요. 그래서 또 오일 교환을 해줄 때가 돼서 오일 교환을 가장 잘한다는 청주에 있는 그 아우토모빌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토모빌에서 나인서클 엔진오일을 한번 갈아볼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맨날 센터에서 주로 모빌 골드원 이것만 써봤었는데 다른 것들은 잘 안 써봤거든요. 이번 기회에 나인서클 제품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사람한테 피가 중요하듯이 차에게도 오일, 특히 엔진오일, 사람의 심장이 자동차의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그 자동차의 피가 되는 그 엔진오일도 엄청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엔진오일 교환을 해주는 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메인터넌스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오일류 교환. 이 오일류를 얼마나 잘 관리해 주냐에 따라서 그 자동차의 성능은 물론이고 그 엔진 자체의 내구성까지, 그러니까 자동차를 얼마나 오래 잘 탈 수 있냐의 가장 기본 베이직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해줄 말아가지고. 자, 다 왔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예약 시간보다는 한 이십오 분 정도 빨리 도착한 것 같네요. 나봐. 간식 먹게. 일로 와요. 어? 맛있지? 하나 더 뜯어줘? 응. 아우토모빌에 왔고요. 차를 들었습니다. 확실히 포르쉐답게 하체도 짱짱하게 마감이 다 잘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주 아우토모빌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블러디, 블러디 타임, 아 블러디 타임 아니고 헷갈려갖고.
<laughs> 그 카라큘라.
네. 일단 오늘은 저 우리가 저기 몸짱 골리앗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가 사실 여기 자선 모터쇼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오일을 저희가 스폰해드리게 드리게 됐어요. 근데 이제 조금 엔진오일도 알고는 써야 되는데 제가 사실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에도 안 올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오일이 사실 브랜드도 되게 많고 자기한테 맞는 오일들이 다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번에 나인서클에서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음,
레볼루션이라는 오일인데 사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자선 모터쇼에 이제 기증, 이제 좀 스폰 이런 개념으로 내드리려고 했던 오일인데 차가 들어온 게 박스터야.
음, 맞아요.
<laughs> 박스터라 가지고 아, 이 스톰 레볼루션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고성능 차다 보니까 고성능 라인업부터는 이 친구들, 예, 예, 이 친구들부터 좀 넣어줘야 돼요.
음, 아, 맞아요. 영 더블유.
골리앗님한테도 이 오일을 적극 추천할 수 있는 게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유온도 덜 뜨고 그리고 오일 자체가 생각보다 되게 청정하고 좋아요. 저희가 뭐 오천, 칠천 타봐도 오일이 빨리 안 깨진다는 점, 그거 좀 강조드리고 싶고, 일단 원래 모빌원 유저시니까 사실 이번에 한번 넣어보시면은 일단 유온이 많이 안 뜹니다.
네네. 어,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차 이렇게 주말마다 또 타실 때도 시원하게 또 타실 거 아니에요.
어, 그죠.
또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만족도도 높고 연비도 괜찮고 소음 면에서도 괜찮은데 사실상 뭐 소음은 스포츠카한테는 제가 봤을 때 크게 뭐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거의 데일리로 타요, 저거는. 어, 그쵸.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세단 위주 이런 데 넣어드렸을 때는 조용하다는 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뭐 자선 모터쇼 사 회 할 때도 이 오일 등급 이상 다음번에는 네, 차량을요?
맞아요. 아, 그때는 오일보다 차량을 해주시죠. 네.
뭔 차량이요?
차 많으시고, 그때 가면 아마 더 좋은 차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뭐 차는 해드리고 이건 또 이거대로 할 거니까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살짝 들었는데 이제 저기 뭐야 시골지님하고 골리아님께서 굉장히 좋은 취지로 모터쇼를 한다고 들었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상응하는 대가를 계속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 사 회 때는 정말 대성하시길 바라고, 이 오일 자체는 사실상 써보세요.
아, 네. 네.
저는 솔직히 이거 뭐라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네, 서, 쓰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서로 달라가지고 제가 여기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이거는 전쟁이에요.
그치. 써보면 알겠지. 네. 또, 또 열받아?
<laughs> 전쟁이에요 또. 그래서 나인서클이란 브랜드 자체에서는 제가 놓고 봤었을 때는 제가 사실 여러 가지 브랜드를 취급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하나로 정리된 이유도 제가 썼었을 때, 예, 그냥 제 기준에서 그래요.
음, 음. 가장 낫다. 아, 아, 주관적이니까요.
예, 예, 이건 뭐 사실상 저도 제가 이제 뭐 우주스포트 할 때 브랜드 한 삼십 가지, 뭐 유명 브랜드 중에 보면 뭐 파땡, 셀땡, 뭐 그리고 오땡 뭐 많아요 되게.
네. 네. 음,
근데 다 가지고 팔아보고 했었을 때 가격 대비 뭐 그리고 품질, 그리고 제가 이 회사 처음 컨택한 것 중에 들어갔는데 성분표를 줬어요.
음, 음. 네. 성분표?
예, 뭐 있는지 에이포 용지 이만큼 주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 절반 정도 보고 다 말았는데, 일반적으로 오일 유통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일이 단가가 이거니까 너 이거 팔아, 이렇게 하는 반면에 이 회사는 처음에, 예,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 회사의 제품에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얘기를 해주고, 네가 이 오일을 왜 선택해야 되는지, 소비자한테 왜 이걸 팔아야 되는지 설명을 쭉 들었어요.
어, 자신 있으셨네. 어, 상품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구나. 네. 네. 음,
물론 이것도 주관적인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신뢰도가 높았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래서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로 온 거기 때문에 한번 써봐 주세요. 어떻게 보면 오늘 이렇게 또 촬영을 어떻게 하게 됐는데 뭐 써보시면 진짜 아실 거라 믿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주입해보시고 좀 이제 한 솔직히 잠깐 타도 뭐 느낌은 오긴 오는데 약간 롱텀으로 한번 타보시고 이 오일이 어떤지를 객관적으로 한번 알려주시면 우리 소비자분들도 한 번은 그냥 어, 그런 오일이 있었어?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 어, 어,
어, 한번 나도 써보고 싶어 할 수 있는 거니까.
맞습니다.
네, 어차피 뭐 또 원체 유명하신 분이라 가지고.
아이.
네.
이제 아우토모빌도 소개해 주시죠.
아, 네, 네, 네.
한번 사장님 입으로 이거 자신 있다.
사실 지금 어제 저기 술 먹고 지금 나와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갑자기 카메라 이렇게 딱 대가지고, 네, 즉흥으로 하는 건데, 일단 저희 아우토모빌은 수소수 매핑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웹필도 한번 해보고 싶다.
옛날에는 이제 사실 뭐 좀 후미진데 있을 때는 그냥 뭐 듣보잡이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뚝심 있게 저는 이제 팔 년을 했고, 저와 같이 계신 분께서는 또 굉장한 또 경력자세요.
네. 네. 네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유일하게, 뭐 유일한 건 아니야 사실.
어,
또 뭐 매핑도 보면은 또 다 자기 주관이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여러 군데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아우토모빌 같은 경우에는 매핑이 사실 주력 메이커고, 이하 이제 엔진오일, 뭐 이제 안드로이드 오디오 시스템, 네, 그리고 이것도 뭐 다음에 스폰할 거 있으면 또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매핑, 엔진오일, 네. 엠엠아이도 잘 고쳐주시더라고요.
아, 예.
자동차 바꾸면.
수입차 오디오를 손을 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차키나 이런 거, 이제 추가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하고 있는데, 뭐 샵이 보면은 좀 이제 외곽에 있어요.
그치.
저희는 시골에 있는데, 예, 예, 예.
오기 편해요. 외곽도로 타고 오면.
근데 이제 뭐 한 번쯤은 뭐 차 타시면 한 번쯤은 또 들어보실 수 있다 생각하고 놀러 오시면은 그냥 뭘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놀러 오셔서 아, 이 새끼 이거 뭐 먹고 사나, 오셔서 오시면 제가 커피도 따뜻하게 한 잔 딱 타가지고 드릴게요.
음. <laughs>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 또 어떻게 보면 골리앗님 채널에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편하게 한번 들러주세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제 자차가 이제 뭐 벤틀리랑 뭐 알팔 그리고 기타 이하 뭐 지포 뭐 이런 좀, 아니 뭐 볼 건 없어.
나가서 한번 볼까요, 바로? 네.
그냥 그 차 그 차니까. <laughs> 네.
<laughs> 근데 다 저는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일단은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검증이 다 된 거지만 주변에서도 이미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아.
저희 이제 뭐 슈퍼카라면 슈퍼카고 패션카라면 패션카인데 주변에서도 이 오일을 많이 수요하고 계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봐 주세요. 네.
이 하단에 제가 아우토모빌 전화번호랑 사장님 번호 넣어드릴 테니까는 연락 한번 해보서, 연락해서 꼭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문의라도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새벽 두 시에 꼭 연락 주세요.
왜?
<laughs> 어? 몰라, 근데 새벽 두 시래. 자기가 bloody time, <laughs> bloody time에서 자꾸 새벽 두 시에 전화하네.
<laughs> 하지 말란 소리잖아.
<laughs> 네, 하지 말라 소리죠. 네, 하면 안 돼.
<laughs>
새벽 두 시에. 술 먹고 특히 전화하지 말고.
오후 두 시에 전화주세요.
네, 네, 오후 두 시에. 네, 오후 두 시면 널널하다. 네.
알겠습니다.
끄덕끄덕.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왼쪽이 슈퍼 영 더블유 사십이고 오른쪽이 스톰 레볼루션 오 더블유 사십이에요.
음. 이게 보, 보편적인 라인업.
여러분들, 네, 이 두 개가 가장 최근에 나온 보편적인 주 라인업이라고 합니다.
네.
많이들 이용해주세요. 여덟 통 주입이 지금 끝났고요. 지금 leveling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이 마저 떨어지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나인서클 골드, 슈퍼골드 한번 넣고 제가 이천 킬로미터 정도 한번 타보고 사장님한테 다시 말씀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떤지. 방금 또 한 칸이 찼습니다. 오일이 떨어지면서 한 칸씩 차고 있는 게 보이고 있어요. Leveling 기다리면서 물 한 잔을 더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기포가 생겨요. 자, leveling도 끝났고요. 이제 차를 출고했습니다. 확실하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일상적으로 타다 보면 좋다 안 좋다 정도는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범주니까 한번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우리 제삼 회 모터쇼 때 엔진오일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나인서클 회사 임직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방금 작업해주신 우리 청주 아우토모빌 박민재 대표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 회 때도 다시 만나요. 안녕.